마녀의 도움이 필요하구나. 동시에 알아서 모셔라. <laughs> 네, 준비됐어요. 이안 끝날 거야 당신의 아픈 건 절대 그냥 피어볼수 없어 꾹 참고 견뎌야지 준비 차 <laughs> 그래. 긁히는 정도는안 끝날 거야 <laughs> 당신의 아픈 건 절대 그냥 피어볼수 없어 못산다. 생채기 <laughs> 정도론 안 끝날 거야. 당신의 아픈 절대 그냥 두고 볼수 없어. 생체기 정도론 안 끝날 거야. 공격 <laughs> <laughs> <안> <laughs> <비격> 준비. 락차 <락카! 웃음> 주사를 무서워했지만 오늘 <laughs> 못산다. 아찔아. 안 끝날 거야? 야위 앞엔 내가 였대 아픔은 잠시 잊힐 수 있게. 긁히는 정도는 안 끝날 거야? 연구예산서는훌륭고견뎌야지어니한 그 를... 바탕 쏟아질 거야 잔다 아즈 당신의 아픔도. 그냥 두고 볼수 없어. 헤이, 한바탕 쏟아질 거야. 당신의 아픈 몸, 절내야고볼 수. 내가 였대! 그는 두고 볼수 없어. 아찔하게 공격 준비. 렛 차! 어? 아프는 잠시 잊을 수 있게. 공격 어? 준비. 렛 차!